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간 한 주간도 주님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님의 날 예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앞서 일하시며 새 길을 만드시고 큰 기적을 행하시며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앞에 경배하며 주님을 온전히 바랄 때에 우리 삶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상한 심령 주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임재하여 주시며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표낭독 주보 일면 표낭독하겠습니다. 시작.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기드온 300용사 출석, 생활개혁, 가정수도원 운동, 모든 교우가 전도하여 제자 만들기, 가난한 자 구제 집중. 초이 화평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풍성한 신앙 열매와 풍성한 전도 열매와 풍성한 구제 선교 열매를 맺어 나눔과 섬김, 사랑의 공동체인 풍성한 교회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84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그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햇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에 비춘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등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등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햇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에 비친 오직 주 예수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동철 시무장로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복되고 거룩한 주일에 주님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주님 앞에 온전한 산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온전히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원수마저 사랑하라 하였구만 사소한 일에도 분을 드러내고 형제 자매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으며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을 보고도 안타까운 마음을 갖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모든 허물을 씻겨 주옵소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선포하신 말씀처럼 이 시간 우리를 새롭게 하시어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뜻이 있어 세우신 몸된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소송 재판을 마지막까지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감당할 수 있는 공정한 판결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판결 이후 어떠한 결과에도 우리 모두 주어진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외에는 주시지 않는 줄 아오니 우리가 시험당할 때 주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옛날 구스땅의 욥이 고난을 통하여 정금과 같이 단련되었던 것처럼 고난을 통해 배우고 주의 뜻을 깨닫는 성숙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몸된 교회를 담임하는 양 목사님께 성령 충만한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과 솔로몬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가 이제 화재와 소송 재판으로 어려움에 직면한 교회 재건의 문제를 풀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의 일거수 일투족을 온전히 성령께서 책임져 주옵시고 성령께서 함께 동행하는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어려운 여건이지만 양들을 더욱 살피고 보살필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동역하는 사모님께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시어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주의 종을 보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성도 중에는 질병과 물질로 인해, 자녀로 인해, 또한 인간관계로 인해 고통과 어려움을 갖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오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힘이 되시고 피난처 되시는 주님의 보호를 받으며 우리 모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모든 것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시교독하겠습니다. 교독문 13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어 내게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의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의롭다 하시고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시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고 살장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함께 읽겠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특송 171장 1절 2절 함께 부르겠습니다. 171장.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먼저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찬양대 찬양을 하고 싶지만 코로나19 팬데믹기를 맞이하여 방역당국 준칙대로 이제 특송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마음속 깊은 소리로 주님께 영광 찬양 돌려드렸으므로 주님께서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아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1부 예배부터 4부 주일 예배까지 아주 인원수가 간당간당하네. 이제 간당간당해. 조금 더 늘면 5부 예배를 해야 됩니다. 지금 4부 주일 예배가 많이 부흥되어 갖고요. 아마 5부 주일 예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정래하 장로님이 이렇게 오셨네요. 이제 막 한번 방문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은 전국구시라 <laughs> 이제 광주 IMC를 설립하신 분이세요. 광주 IMC를 설립하시고 이제 사회 선교를 하시기 때문에 어느 한 교회에 매여해서는 안 된다 해서 그 본인 교회에서 이제 사회 선교사로 이렇게 순회하십니다. 자주 순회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제 생일인 줄 알고 어떻게 오셨는지, 제 생일인 줄 알고 오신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방문하면 반갑고 행복합니다. 지금 숫자가 겁나네. 둘. 예, 딱입니다. 지금부터 들어오는 분들은 조용히 집으로 보내주세요. 예, 이제 필요 없다고 <laughs> 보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내가 이렇게 죄인인데, 내가 이렇게 죄 많이 짓고 참 내가 죄인인데 이래갖고 천국 가겠나, 이런 생각 들죠. 근데 거기다가 갑자기 딱 누가 와서 그래요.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그럼 이거 더 헷갈린 거라, 이게. 아, 내가 과연 의인은 아닌데. 막 헷갈린 거죠. 그 질문을 주로 누가 하냐면요, 구원파들이 합니다. 구원파들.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죄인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예? 근데 막 이렇게 헷갈리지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분명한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조직신학 계속 시리즈로 설교하면서 우리 성도들은 분명하게 하는 건 뭐냐면, 난 죄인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나의 죄가 예수께 전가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의가 나한테 전가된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전가된 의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전가된 의. 이 전가된 의는요, 그냥 그렇게 된 게 아니고 그냥 법적으로 규정이 된 거예요. 예수를 믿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믿기만 하면 지금 하늘에 올라가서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 진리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신비적 연합을 하면서 그 믿은 것 때문에 의인이 된 거예요. 의인. 그러니까 의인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이거 정확한 개념을 오늘 깨닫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건 뭐냐면 법의 기준이 있어요. 법의 기준. 그리고 법이 정한 방법이 있어요. 구약시대 때는 레위기 20장에 보면 근친상간과 여러 가지 죄를 지었을 때 돌로 쳐 죽였죠. 법이 정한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법이 정한 충격 여부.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자면 무고죄다. 그럼 보통 3년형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딱 정한 것이 있어요. 이 법정적인 그 개념이라는 건 뭐냐면 이 선고할 때, 판을 땅땅땅 선고할 때 저 사람 내면적으로 심리적으로 이제 죄인이 아니고 저 사람은 의인이고, 아니면 심리적으로 내면적으로 아직 죄인인가, 이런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선고해버려요. 그 행위를 보고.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나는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 거예요. 선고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을 의인이라고 선고해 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불러준다고 해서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불러줬다고. 칭의. 자, 그러면 이 칭의의 법정적 의미가 뭐냐? 첫 번째로는 최후의 심판과 관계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아담이 지었던 원죄, 이 원죄를 갖고 우리가 계속 태어났잖아요. 대표의 원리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대표의 원리. 마치 국가대표가 축구를 하는데 일본하고 축구에서 이기면 내가 이긴 거예요. 국가대표라고 하잖아요. 인간의 대표. 근데 인간의 대표가 실패했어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씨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그 한 절밖에 안 되는 말씀을 불순종해 않고 실패해버려요. 죄가 들어왔죠. 그러면 인간이 죄를 지었으니까 인간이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정녕 죽으리라고 했는데 짐승한테 전가라는 거예요. 짐승한테. 그래서 짐승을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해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거라. 그래서 언약을 어기지 않은 하나님이 차라리 인간의 몸이 되어서, 인간이 되어서 인간을 대표해서 대표 원리로 마지막 아담이, 첫 번째 아담이 범죄를 했다면 마지막 아담이 이제 대표가 되어서 대표 원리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벌받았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는 최후의 심판을 우리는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재림하는 주님을 맞이하는 거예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근데 처벌을 받았는데도, 십자가의 처벌을 받았는데도 십자가의 처벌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럼 어떻게 될 거냐? 언젠간 처벌을 받아야죠. 그래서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은 장차 있을 최후의 법정에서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기 때문에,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최후의 심판 때에 처벌을 다시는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못이 어디 뜬구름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람은 참 희한해요. 화산 폭발하면서 땅 밑에서 이 마그마가 막 이 불하고 해서 불기둥이 막 터져 나오는 것을 보고도 이 그 뜨거운 물이랑 뜨거운 불이란